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랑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어, 예전엔 이 경찰들이 가위를 들고 다니면서 머리가 긴 사람들의 머리카락을 잘라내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 풍기문란이라는 이유였습니다. 또 자를 가지고 다니면서 스커트가 무릎 위로 얼마나 올라갔느냐로 경범죄 처벌을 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지금의 정부가 공권력으로 장발과 미니스커트를 단속한다고 하면 아마도 한바탕 난리 아닌 난리가 날 겁니다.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의 패션을 보십시오. 무엇은 안 된다라는 그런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머리에 칼라만 해도 울긋불긋하고 형형색색 없는 색깔이 없습니다. 즐기는 취미도 가지각색입니다. 하지 못해 예전엔 사람들이 엽기라고 해서 추하게 생각하고 싫어하던 것들을 오히려 즐기는 그런 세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자기 개성이 강한 시대가 되다 보니 남의 충고를 받기 싫어하고 그 반향으로 남의 일에는 참견하기 싫어하는 그런 풍토가 형성되고 말았습니다. 이 잘못 충고했다가는 봉변을, 복면을 면치 못하는 세대이니 누가 충고를 하고 이 참견을 하겠습니까? 괜한 봉변이라 욕을 먹을 필요가 없기에 사람들은 할 수만 있으면 분명한 잘못도 지적하기보다는 차라리 눈을 감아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갖고 사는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잘못된 것을 바꾸어내는 것이 소금이요 빛의 힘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형제의 잘못된 부분이 변화되기를 바라는 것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바르지 못한 것의 변화를 위해 힘쓰는 것은 정의로운 용기입니다. 오늘 바울은 본문에서 진리의 가르침을 거부하는 교회 안의 형제들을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저 좋은 것이 좋다고 덮고 넘어가는 것은 직무유기라는 것이죠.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형제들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구체적인 방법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부끄럽게 하라는 것이죠.
부끄럽게 해서 자기를 돌아보게 하라는 말입니다. 그 사람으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하기 위해 바울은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왕따를 시키라는 것인데, 물론 왕따를 시켜서는 안 됩니다. 뭐 그렇게 하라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의도는 그렇게 해서라도 자신의 부끄러움을 깨달았으면 하는 선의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방법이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통할까요? 이 바울 시대에는 이런 방법이 통했는지 모르지만 요즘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왕따 시켰다가는 난리가 날 겁니다. 들고 일어나 내 패거리들을 만들어 말썽을 일으키든지 크게 불만을 토로하며 아마 다른 교회로 가버릴 겁니다. 사실 교회 헌법에는 분명한 치리 조항이 있습니다. 잘못된 사람들을 징계하고 처벌하여 다시 올바른 신앙으로 돌아오게 하려는 의도의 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치리를 실시하는 교회는 사실 없습니다. 시대가 하고 하도 약해져서 치리가 먹혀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징계를 내리면 가만히 머리를 숙이고 사실 자숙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바울의 의도는 불순종하는 사람으로 부끄럽게 해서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이 바뀌면 안 되지만 방법은 시대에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잘못하는 사람들이 부끄러워하게 될까요? 여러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올바른 사람들이 더 열심히, 더 선하게, 변함없이 아직 미숙하고 잘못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본을 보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자신을 돌아보고 돌이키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로 설 수 있도록 여러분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둘째는 미운 감정은 금물입니다. 이 강아지를 보고 나는 네가 밉다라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하면서 쓰다듬어 주면 좋다고 꼬리를 칩니다. 나는 너를 죽이고 싶다라고 말해도 부드러운 말로 배를 긁어주면서 말하면 좋아 뒤집어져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그렇지만 난 널 사랑해 하고 인상을 쓰면서 소리를 질러 보십시오. 아유 귀여워하면서 걷어차 보십시오. 대변에 꽉 물려고 으르렁댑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짐승은 마음보다는 행동을 읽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은 다릅니다. 사람은 마음을 읽어내는 묘한 능력이 있습니다. 아무리 미소를 지으면서 곱게 말해도 눈만 뒤집히지 않, 않았다면 돈 때문에 좋아하는 것인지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는 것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거짓 사랑이나 친절에 속는 것은 한두 번뿐이지 끝내 전달되는 것은 진심입니다. 눈물이 쏙 빠지도록 야단을 쳐도 자기를 사랑해서 매를 드는 것은 언젠가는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정작 미워서 매를 들었을 때는 아무리 사랑의 매라고 강변을 해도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사람은 행동보다는 마음을 읽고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형제 변화를 요구할 때 미운 감정은 금물입니다. 위에 올라서서 깔보는 자세도 버려야 하고 죄인을 경멸하는 듯한 마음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 앞에서 다 같은 죄인입니다. 조금이라도 사랑이 아닌 미움의 감정이 섞이면 마음에 상처를 줄 뿐 절대로 변화를 줄 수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형제 변화를 원한다면 충고를 하든 대화를 하든 기도를 하든 언제나 사랑과 겸손과 섬김과 희생이 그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여러분, 기도한 우리는 선한 본을 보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진실한 사랑으로 권면할 줄 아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가 변화되는 모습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변화되는 역사가 늘 일어나는 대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